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오늘이 11월 1일 2016년 들어서 최고로 춥다는 영하 2도의 날씨입니다. <laughs> 이렇게 갈대가 아름답게 꽃이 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또 유혹하고 있는 곳 또 한 곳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에는 피라칸타라는 열매가 이렇게 아름답게 익어 갔습니다. <laughs> 얼마나 이 피라칸타 나무가 이렇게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피라칸타의 모습을, 열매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laughs> 피라칸타 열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laughs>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황선기가 영상에 담아서 피라칸타의 열매의 아름다운 모습을 국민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선물로 보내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을은 세계 최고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봄도 아름답고 여름도 아름답고 가을은 이렇게 단풍과 또 아름다운 나무들의 열매들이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풍성한 가을, 아름다운 가을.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최고의 관광 자원이 아니겠습니까? 아름다운 가을의 풍치를 여러분들에게 잠시나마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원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